자, 팔백오십구 번 문제 봅시다. 자, 지금 이 commentary가 계속 나오죠, 친구들. 그럼 이제는 무조건 집어넣어버려요. 이해갔지? 근이라는 게 방정식을 참으로 만드는 x의 값이니까 얘는 얘를 참으로 만들 거니까 얘를 집어넣는 건 당연한 거야. 우리가 근을 왜 구하는데? 얘를 참으로 만드는 거잖아. 그러니까 이미 구해져 있는 거니까 집어넣어 버리는 거야. 집어넣어서 모양을 이렇게 바꾸어 줄 거야. 자, 여기까지가 일단 첫 번째 스텝이야. 두 번째, 얘를 딱 적어놓고 얘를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? 뭔가 비슷한 문자들의 항연이 펼쳐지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다는 거야. 여기까지 이해 갔습니까, 친구들? 자, 봐보자. 요 밑에 적어놓고 한번 볼게. 일 플러스 알파분의 알파 제곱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알파 제곱분의 삼 알파인데, 이제 친구들 여기서 뭘 해야 되냐면 골똘히 얘를 쳐다보면서 어, 이 모양을 보고 여기에서 캐치해내야 돼. 자, 봐보자. 지금 얘 같은 경우는 봐. 얘를 갖다가 얘, 얘를 보는 거야. 일로 넘기게 되면 친구들 어떻게 됩니까? 알파 제곱은 알파 플러스 일 또는 일 플러스 알파가 되어서 알파 제곱 대신에 얘를 적어도 되고 혹은 얘 대신에 얘를 적어도 되고 이렇게 등가 교환이 가능하게 됩니다. 이해 갔습니까? 쌤은 일 플러스 알파 대신에 알파 제곱을 적을게. 얘 대신에 뭘 적는다? 알파 제곱을 적어볼게. 어? 얘 대신에 적었잖아, 얘들아. 뭐가 돼버려? 어씨, 뭐 날라간다고. 헐랭 될 거야. 빼기. 아, 얘 봐보자. 얘는 어떻게 조질까를 생각해야 되거든. 자, 얘는 어떻게 하면 될까? 음, 쌤이 봤을 때 일 빼기 알파 제곱이니까 이번에는 어떤 식으로 할 거냐면, 얘들아. 일을, 마이너스 일을 넘기고 얘를 넘기면 되지 않을까? 이거 결국 이항이야. 등식의 성질로 푸는 문제 전부 다. 그럼 마이너스 뭐 되죠? 알파 되고 마이너스 일이 넘어가면 일이 될 것이고 알파 제곱이 넘어가면 마이너스 알파 제곱이 되니까 또다시 뭐가 된다? 일 마이너스 알파 제곱은 마이너스 알파로 쓸 수 있습니다. 라는 뭐가 딱 값이 나와버리는 거야. 뚜렷한 값. 그럼 일 마이너스 알파 제곱 대신에 얘를 어떻게 한다? 어, 집어넣으면 될 거 아니야, 얘들아. 그리고 위에 뭐 있습니까? 삼 알파 있지. 그럼 또다시 알파 알파 날아가는 환장한, 환장하는 상황, 상황이죠. 얘 마마니까 플러스 되잖아. 그럼 앞에 있는 애는 일이고 뒤에 있는 애는 삼이니까 더하니까 얼마 돼? 사가 답. 답은 몇 번? 오 번이 되겠죠.